오늘 새벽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. 공동 기자회견에서 주목할 만한 뉴스는 당연 원활한 백신 수입 여부와 미사일 지침 해제 등이 있습니다. 모두 연설에서 문 대통령은 미국 측에서 직접 한국에 백신을 지원하기로 약속했다라고 밝혔는데요. 바이든 대통령은 주한미군과 긴밀히 협력하는 한국 장병 오십오만 명에게 백신을 제공할 방침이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. 국방을 책임지는 한국 장병 오십오만 명 분이라도 확보를 했으니 좋아해야 할지 답답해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, 하지만 미국의 주요 백신 생산업체와 한국 기업의 협력을 통해 백신 생산량을 늘릴 것이라고 하였는데, 화이자, 모더나의 위탁 생산이 한국에서 이루어질 수만 있다면 상당한 결과이겠죠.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나라의 가장 큰 성과이자 꼭 이루어내야 할 역사적 숙명이었죠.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를 전한다고 문 대통령이 발표를 했습니다. 다른 거 다 떠나서 미사일 지침 완전 해제는 정말 큰 성과입니다. 미사일 지침이 종료되면서 이제 한국은 제한 없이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미사일 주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. 이는 미국의 중국 견제와 한국의 주권 확보 등 현재 이해관계가 잘 맞아떨어진 결과이고, 우리의 주변국의 반발 또한 매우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는 우리의 길을 잘 가야겠죠. 지난 백악관 회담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정상회담에 맞춰 사십사조 원에 달하는 투자를 발표했습니다. 삼성, 현대차, 에스케이, 엘지는 미국 내 직접 투자를 발표했고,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 기자회견에 참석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등에게 자리에서 일어나 줄 것을 요청하면서 감사를 표했습니다. 이날 미국 상무부에서 열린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삼성전자는 신규 파운드리 공장 구축에 총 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고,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현지 합작 또는 단독 투자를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. 현대차는 미국 내 전기차 생산과 충전 인프라 확충에 총 칠십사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합니다. 사십사조를 미국에 주었는데 미사일 지침 해제 외 좀 더 많은 결과를 낸 정상회담이기를 바라봅니다. 그럼 이만 안녕.